아, 드디어 우리 모두싹이 땅부자와 함께 이역만리 먼 남미 볼리비아에 첫 수출을 하게 됐습니다. 그것도 나라바이오가 직접 해당 국가에 수출하는 방식입니다. 과거에 뉴질랜드, 베트남 여러 국가에 보내봤지만 멀리 볼리비아에 보낸다는 것은 우리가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. 지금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극악무도한 기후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항상 말한 것처럼 모두싹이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반드시 이 기후변화나 또 돌발해충, 온갖 병해충에 견딜 수 있도록 면역력과 저항력을 길러주고 미네랄과 칼슘의 흡수율을 높여주어서 그들이 어떠한 환경에 있든 잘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본 물질을 가지고 아직도 만병통치약이 있는 것처럼 마술을 부리듯 마법의 약이 있는 것처럼 기대하는 우리 농민들에게 그 상수를 이용해서 팔고 있는 저 남미 지역이나 외국에서도 우리 모두싹에 기가 막힌 효과를 발휘해서 대한민국의 위상도 늘리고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두싹 생산하시는 여러 우리 직원들에게 사기를 높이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유황은 더 이상 있으면 좋지만 없는 것보다 낫다가 아니라 빠지면 안 된다고 하는 필수 물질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러 경험과 세계 여러 학술지 논문을 통해서 밝혀진 바 있습니다. 이제 잠시 후면 네이처 자미지에 또 하나의 논문이 발표될 예정입니다. 이런 영광을 여러 직원들과 함께 해서 기쁘게 생각하고요. 아, 이역만리 멀리 계시는 우리 교포 여러분께서도 우리 대한민국의 나라바이오 모두싹과 땅부자가 그 나라에 정착할 때까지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나라바이오 수출 기념으로 볼리비아가 들릴 때까지 큰 소리로 모두싹을 외쳐보겠습니다. 저 남미까지 들리도록, 자, 근심 걱정 모두 싹!